대장금이 돌아왔다의 주인공들이십니다. 먼저 인사드립니다. 한 남자를 향한 일편단심 비교 불가 일편단심 예쁜 여자 유리 씨를 소개합니다. 권유리 씨. 자, 그 권유리를 애타게 만드는 멋진 남자 신동욱 씨입니다. 네. 다양한 모습으로 완벽하게 소화하는 색다른 매력 선보이는 한진미 역의 우리 이열음 씨까지 오늘 대장금이 돌아왔다 팀입니다. 가급적 최대한 밀착해 주시고, 야, 오늘 뭐 예. 신동욱 씨가 더욱더 빛이 나 보입니다. 좌우에 우리 굉장한 미인들을 가운데 기자님들 먼저 네, 아름답게 팔짱 살짝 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예, 가운데 기자님들에게 멋진 포즈로. 자, 좋습니다. 아름다운 포즈 감사하고요. 자, 왼쪽 기자님들에게 왼쪽 가셨다가 네, 감사하고요. 자, 오른쪽, 네, 오른쪽 기자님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린 우리 대장금이 보고 있다 팀인데요. 사실은 첫 번째 베스트 커플 후보입니다.
와.
모르셨어요? 알고 계셨을 텐데 그렇죠?
네, 알고 있었습니다. 예.
근데 사실은 우리 유리 씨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으셨던 걸로 드라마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공식적으로 팔짱을 끼웠습니다. 오늘 베스트 커플 후보, 강력한 후보 예상하십니까? 본인들 수상.
그건 유리 씨가 대답할 겁니다.
아, 유리 씨가 네, 어떠신지.
네?
만약에 베스트 커플 후보를 당선했다.
네.
정말 네, 그렇다면 어떤 공약을 한번 내어놓으시겠습니까? 우리 팀이 대중들에게 인정을 받은 베스트 커플 후보로 선정이 됐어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주신다면 네, <laughs> 마다하진 않겠지만 저 또한 네,
주신다면 네. 공약을
네, 저 또한 네, 주시면 감사히.
받으신다면 어떤 공약을 뭘 하겠다 뭐 이런 공약이 있을까?
공약이요?
네네.
뭐 공약은 일단 받고 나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알겠습니다.
네. 너무 쟁쟁한 후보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저는 알고 있고, 네.
깊이 생각하지 않으셨던 것 같고. 맞아요, 맞습니다. 사실은 솔직한 고백일 수 있는데 마음속에 대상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대장금이 보고 있다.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열연하고 있는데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이크를 저에게 전해주시고 일단 단합된 모습으로 한 번 더 아름다운 포즈 또 색다른 포즈 한 번 더 부탁드려볼까요? 이제 퇴장하기 직전입니다. 자, 조금 더 애절한 모습. 네. <laughs> 갑니다. 네, 한번 가운데 기자님들에게 멋진 모습으로 한 번 더. 네, 왼쪽 가시고 왼쪽 기자님들. 자, 그리고 오른쪽 시선 한번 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왼쪽으로 퇴장하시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홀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장금이 돌아왔다 팀이었습니다.